친구들아 안녕? 똘똘이야. 오늘은 똘똘이가 좋아하는 겨울철 필수 간식을 함께 만들어보자. 친구들도 똘똘이도 너무 좋아하는 붕어빵이야. 그럼 똘똘이랑 함께 맛있는 붕어빵을 만들어보자. 똘똘이 붕어빵 만들기. 먼저 구성품을 소개할게. 아래 준비물도 준비해줘. 추가로 좋아하는 재료도 준비해주면 돼. 이제 반죽기 사용 방법을 알려줄게. 첫 번째로 반죽기의 뚜껑 위쪽에는 핸들을, 아래쪽에는 날개를 끼워줘. 딱 맞도록 뚜껑을 닫고 반죽기의 뚜껑을 돌려 잠금 상태로 고정해줘. 반죽기에 우유 1.5컵, 계란 1개, 핫케이크 가루 3컵을 순서대로 넣어줘. 핫케이크 가루를 먼저 넣으면 잘 섞이지 않을 수 있으니 순서를 잘 지켜줘. 재료가 잘 섞일 때까지 반죽기를 돌려 섞어줘. 힘차게 돌려줘. 좋아하는 다양한 맛도 만들 수 있어. 반죽 끝! 맛있는 빵을 만들어보자. 기름붓으로 빵틀에 가볍게 식용유를 발라줘. 반죽을 빵틀의 표시선까지 부어주고 큰 붕어빵은 부은 반죽 위에 꼬마 붕어빵 틀을 올리고 5에서 6회 정도 가볍게 통통 두드려줘. 반죽을 부은 빵 틀을 전자레인지에 가열해보자. 전자레인지의 와트수와 권장 가열 시간표를 꼭 확인해줘. 좋아하는 재료를 마음껏 넣어줘. 맛있는 붕어빵 완성! 아직 끝이 아니야. 우리 핫도그도 만들어야지. 5cm 정도의 소시지에 이쑤시개로 구멍을 내고 핫도그 막대 끝부분이 소시지를 완전히 관통하도록 꽂아줘. 반죽을 핫도그 틀 한쪽 면에만 표시선까지 부어주고 소시지를 올린 후 뚜껑을 덮고 잠금 장치를 닫아야 해. 반죽을 넣은 핫도그 틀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가열해줘. 충분히 식힌 핫도그 틀을 열어 반쪽 핫도그를 반대편에 올려놔줘. 한쪽 면에 반죽을 또 한 번 부어줘. 1차로 익힌 반쪽 핫도그 소시지가 반죽에 잘 묻히도록 하고 뚜껑을 덮어줘. 한 번 더 전자레인지로 가열해주면 완성! 똘똘이랑 함께 만드는 붕어빵! 정말 간단하고 맛있지? 그럼 안녕!